한상은 하나 한상은 승리를 위해 말려버려라. 이슬의 불꽃은
우주야, 후레쉬 어딨어?
한타를 주세요.
우주 주머니 있어?
주머니에
잃어버리면 안 돼? 한번 체크해봐. 잘 되는지.
잘 되는지.
여기 카메라에도 한번 비춰주고.
아, 눈부셔!
야, 날개 떼졌어, 날개 떼졌어. 아빠야, 매미 잡았어.
뭘 잡았어, 벌써?
아, 뭐야, 여기에 붙어있네.
저기 붙었다!
저거, 우주야, 우주야. 귀뚜라미, 귀뚜라미.
뭐?
우리 귀뚜라미 잡아가야 돼.
왜?
저기 줘야 되잖아.
아, 도마뱀?
와!
귀뚜라미, 귀뚜라미.
귀뚜라미.
아, 안녕!
아니야.
정우 안녕!
이야.
귀뚜라미 잡았어.
야, 멋있다, 이거 뭐야?
<laughs>
안 돼. 사마귀랑 귀뚜라미랑 잡아먹어.
잡아줄까?
뭐야, 얘?
우리 귀뚜라미 잘 살려가야 돼, 우주야.
그
여기 아까 두 마리나 있었어.
이거 뭐야, 저거.
뭐가 있어?
무슨 유충 같은 거.
어디?
저기.
뭐야 이게?
저기 많아.
벌레 같은 게 많네.
유충 같은 거. 저기도 유충 같은 거 있다.
넌 목소리가 왜 그래?
몰라요. 어떻게.
잡아봐. 목. 그렇지. 그렇지.
어우, 어우, 어우.
채집통, 채집통.
거기, 거기.
채집통 해줘, 아빠 채집통. 뭐.
어우.
아, 그렇게 하지 마, 아빠.
아.
우주야, 너 안 무서워?
생도 봐.
생도라고? 옷 안으로.
얘 공벌레 아니야?
돌 아니야, 우주야?
어디, 어디?
얘 공벌레 아니야, 엄마?
어? 맞는 것 같은데?
공벌레.
무슨 벌레?
뭐라고?
공벌레?
공벌레 아니야?
벌레 맞아?
움직이던데, 살짝. 예.
얘는 괜찮아, 얘는.
이건 뭐예요? 공벌레예요?
오, 이거 뭐야?
열매 아니야?
열매인데?
그래.
한번 열어줘.
열매요?
얼마요?
벌레가 아닌 것 같은데?
벌레인 거 아닌가?
콩 같아. 네, 이거 열매야.
우리가 열매를.
<laughs>
열매 잡았어? 배고파?
근데 까졌어. 이거 벌레. 찾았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폭탄 먼지벌레야, 이게.
밟았다.
아, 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는.
손으로 만지면, 네, 맞아요.
뭔데?
아니면 메뚜기 같아. 메뚜기 아니면
사마귀야, 사마귀.
여기 넣을래?
사마귀. 사마귀네, 사마귀. 잠깐만요, 저 특징 좀 볼게요. 사마귀네.
여기다 넣어.
사마귀. 사마귀랑 메뚜기랑
거기 넣어.
아.
좀 구분합니다.
쫓아오기 전에 넣어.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얘가 스스로 이렇게 뛰거든요.
팅 해가지고 방아를 던지는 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이렇게 뛰어서 자기가 스스로 뛰어요.
오.
이렇게.
여기 가봐, 삼촌한테.
네?
삼촌한테 가봐.
와, 잡았다, 드디어.
밟아주세요.
넣을 거야? 어디서 찾았어?
그걸로 하게? 손으로 잡아, 손으로.
돼. 그거 어디서
네.
이거 잡을 수 있잖아.
찾았어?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주셨어. 그렇지. 선생님이 주셨어.
감사합니다. 여기 정우.
저거 있어요.
어우, 막 머리가 막 뭐가 날려. 얘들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거기서 말하다가 입에 들어가겠다.
이름이요?
네.
사슴이.
사슴이?
아니, 넓적이.
넓적이?
네, 넓적 사슴벌레거든요.
왜? 넓적 사슴벌레야?
네, 종이 납작 넓. 엄마 어디가?
키울 거야?